안녕하세요. 버터쿠키를 만들어 볼 거예요. 학교랑 학원 다 끝나고 영상 찍는데 학원이 늦게 끝났어요. 버터가 유통기한이 지날 듯 말 듯해서 급하게 영상 찍어요. 재료 소개해요. 버터 40g, 박력분 100g, 설탕 30g, 실온 계란 25g이에요. 계란은 노른자랑 흰자 섞어서 넣어야 돼요.
버터를 조져줍니다. 충분히 조졌으면 설탕을 넣으세요. 저는 실수로 계란 먼저 넣었어요. 원래 순서는 버터, 설탕, 계란, 박력분 이 순서예요. 지금 시간이 새벽 3시인데 너무 졸리네요. 하하. 저 주걱으로 섞는 게 잘 안 돼서 손으로 섞어줍니다. 반죽 다 만들었으면 냉장고에서 1시간 보관해주세요. 1시간 보관했으면 반죽을 꺼내서 박력분을 적당히 뿌려주세요. 이제 모형틀로 쿠키를 찍어요. 다 찍었으면 오븐에 160도로 15분 16분 굽고 뒤집어서 2, 3분 구우세요. 다 구웠고 이제 데코를 할 겁니다. 생략 가능. 완성!